자, 그러면 일단 이 화면 구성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해요. AutoCAD라고 하는 프로그램의 화면 구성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화면과 지금 여기 앞에 있는 화면과 좀 틀리죠? 아까 제가 얘기했죠? 2008과 2012 버전의 차이긴 한데, 자, 색상이 좀 틀리고요. 자, 그리고 아이콘의 모양 뭐 이런 것들은, 자, 색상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틀릴 뿐이지 아이콘의 모양이라든지 배치라든지 이런 것들 다 같을 수 있어요. 자, 근데 배치가 좀 틀릴 수 있는 부분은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할게요. 자, 어쨌든 자, 제일 먼저 여기 위에 부분에 자, AutoCAD 여러분 화면에는 2008이라고 돼 있을 테고요. 자, 저는 지금 AutoCAD 2012라고 버전을 표시하고 있죠. 자, 뭐 이런 버전 표시는 크게 중요한 부분이 아닌데, 자, 여기 보면 드로잉. 자, 혹시 뒤에 목소리 들려요? 드로잉 1.dwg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 DWG. 자, 여러분들 스마트폰, 핸드폰 다 가지고 있죠? 안 갖고 있어요? 자, 핸드폰 보면 이제 사진 기능이 거의 대부분 다 들어있죠? 자, 나 이거 안 끝내려고 그랬는데. 이거 저도 이게 돼요. 사진이 돼요. 응? 자, 사진 우리가 그 찍고 나서 컴퓨터를 이렇게 저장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그렇게 저장을 할 때 뭐 혹은 디카, 집에 디카 한두 개씩은 다 있죠. 다 있는데, 자, 디카를 찍고 나서 컴퓨터를 이렇게 저장을 하면, 자, 그 사진 파일이, 자, 뭐 이름은 뭐 예를 들어 뭐 dwg001.
JPG 혹은 GIF 혹은 자, PNG, BMP. 자, 이러한 사진에 관련된 확장자들이 있어요. 그런데 요새는 특히나 윈도우가 좀 업버전 되면서 자, 이런 확장자라고 하는 개념들을 아예 안 보이게끔, 자, 그냥 아이콘의 모양만 보고, 혹은 아이콘이 아니라 아예 사진 파일 같은 경우에는 그 폴더에서 사진으로 이렇게 보이게끔 이렇게 하는 그런 기능들이 있어서 이런 확장자들이 어떤 건지를 우리가 잘 모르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혹시 자, AVI나 WMV 관심이 많은 친구들이네. 자, 그러니까 이렇게 확장자만 보더라도 우리가 아, 얘는 무슨 파일이구나, 어떤 종류의 파일이구나, 우리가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AutoCAD에서 사용하는 이 확장자는 바로 자, DWG예요. DWG. 자, 이제 DWG라고 하는 확장자를 가지는 파일은 AutoCAD구나, 우리가 이렇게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OrCAD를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OrCAD에서도 DWG로 저장이 되는지까지는 제가 얘기해 줄 수가 없어요. 자, 한번 나중에 확인해 보세요. 확장자가 OrCAD에서는 어떤 확장자를 쓰는지. 자, 어쨌든 지금 우리 이 AutoCAD에서 사용하는 확장자는 그 DWG인데, 자, 여기에서 우리가 몇 가지 알아볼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자, 못 견디겠어요? 음? 자, 먼저 DWG는 우리가 사용하는 이 캐드의 기본적인 파일 확장자고, 자, 그 이외에 사용하는 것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자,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템플릿이라고 하는 파일 확장자예요. 자, 템플릿. 자, 여러분들 혹시 파워포인트라는 프로그램을 알고 있나요? 자, 파워포인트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는 프리젠테이션 할 때, 자, 그러니까 저처럼 뭐 강의를 한다거나 혹은 자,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한번 본 적 있죠? 지금은 작고를 하셨지만, 스티븐 잡스, 지금 딴 세상에 가 계신 분이지만 스티븐 잡스가 애플이라고 아이폰이라고 하는 것들 이렇게 처음에 출시할 때 소개를 하면서 강단에 서가지고 이런 어떤 강의할 수 있는 강단에 서가지고, 자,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아니 작업이래. <laughs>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그냥 그 조그만한, 그러니까 그 손에 잡히는 휴대폰만 사람들 뭐 몇백 명 이렇게 모여 있는 상태에서 그 조그만 거 하나 보여주려고 이렇게 보여주는가요? 그게 아니라 저처럼 이렇게 화면에 사진도 들어가 있고 혹은 문자라든지 이런 것들도 들어가 있고 혹은 동영상도 상영이 되고, 자, 이런 부분 있죠. 자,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프리젠테이션 한다라고 하는데, 거기에서 프리젠테이션 하는 것 중에 주로 쓰이는 프로그램이 바로 파워포인트예요.
자, 그런데 파워포인트라고 하는 프로그램은 그냥 우리가 문자만 이렇게 쭉 쓰여져 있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 거기에 그림 같은 것들이 배경 그림들이 들어가 있어요. 저 단청 문양이라든지 혹은 뭐 낙엽이라든지 이런 그림들이 쭉 들어가 있어요. 자, 특히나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런 게 있어요. 아무래도 그 속담에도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좀 보기 좋은 것들이 눈길이 가죠. 그냥 문자만 이렇게 쭉 있는 것보다 여기에 그림도 들어가 있고 아니면 뭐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고 이런 것들을 좋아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근데 그 프레젠테이션 하는, 자, 저를 예를 들죠. 저 같은 경우에 제가 그거를 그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하려고 이런 것들을 쭉 이렇게 작성을 했는데 좀 보기 좋게 하려고 막 반짝이는 것도 그려놓고 막 이렇게 그 그림도 그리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 것들을 내가 만들려고 하니까 난 그냥 이런 뭐 확장자라든지 이런 것들 쭉 이렇게 이것만 썼는데 이것만 쓰니까 너무 밋밋해서 여기다 그림도 좀 넣고 싶은데, 자, 그림을 그리려고 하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디자이너들, 그러니까 뭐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 화가들, 이런 사람들이야 쉽죠. 근데 제 입장에서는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파워포인트라고 하는 프로그램에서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줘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나는 그걸 가져다 쓰기만 하면 돼요. 자, 그렇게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것들을 파워포인트에서 템플릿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여기도 지금 템플릿이라고 되어 있죠? 템플릿. 똑같은 개념이에요. 여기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것 우리가 불러서 쓸 수가 있어요. 캐드에서도. 대신에 자, 이 캐드라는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이 돼요? 어떤 프로그램? 그림 그리는 거? 혹은 문서 작성하는 거? 자, 문서 작성하는 프로그램도 아니고요. 그림 그리는 프로그램도 아니고 얘는 도면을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도면. 아까 제가 캐드는 computer aided drawing 혹은 drafting이라고 얘기를 했죠. 설계, 도면을 만드는 프로그램이에요. 근데 도면을 만드는데 굳이 여기다가 뭐 단풍잎 뭐 반짝반짝하는 거 이런 게 필요할까요? 그런 게 필요한 게 아니고요. 도면을 그리는데 필요한 부분을 우리가 가져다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선의 특성이라든지 레이어라든지 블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나중에 배우면서 설정을 할 거예요. 이 안에서 캐드라고 하는 프로그램 안에서 설정을 하는데, 설정을 하고 나서 그거를 할 때마다 내가 캐드라는 프로그램을 띄울 때마다 이걸 다 설정해 주는 게 아니라 다 설정을 해놓고 템플릿이라는 파일로 저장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걔를 불러다 쓰는 거예요.
선생님, 그러면 캐드에서 기본적인 확장자는 DWG인데 이런 것들 다 설정해가지고 DWG로 저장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왜 DWT라고 하는 파일로 저장을 해야 되나요? 자, 조금 이따가 우리가 실습도 해보겠지만 DWT로 저장을 해놓고 DWG라고 하는 이 확장자로 열 수가 있어요. 얘를 가지고 DWT라고 하는 확장자로 우리가 저장을 해놓고 그리고 나서 열 때는 이 DWG라고 하는 기본적인 확장자로 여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설명을, 지금 실습을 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어쨌든 우리가 여기에 필요한 캐드에서 작업하는 각종 설정값들이 있어요. 각종 설정값들을 설정을 해놓고, 그러니까 내가 할 때마다 도면을 열 때마다 이걸 다 설정해놓고 이렇게 작업하는 게 아니라 다 설정을 해놓고, 물론 설정값은 내가 뭐 그 종류가 여러 가지 있으면 여러 가지를 다 그렇게 설정을 해놔야겠죠. 그렇게 설정을 해놓고, 자, 그리고 이제 필요할 때마다 걔를 불러서 쓰는, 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 그 스마트폰으로 음악 많이 듣죠? 음악을 많이 듣는데 뭐 예를 들어 이렇게 구분해 보면 7080 노래도 있을 수 있고, 댄스 음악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조용한 음악도 있을 수 있고, 이렇게 구분을 지을 수가 있겠죠. 그렇게 구분 지어가지고 내가 이제 필요할 때마다 오늘은 내가 그 옛날 노래를 듣고 싶어. 그래서 7080 거기 그 구분이 되어 있는 그 노래들을 딱 불러와서 이렇게 들어요. 다음 날은 내가 좀 그 기분이 울적해서 up된 그 기분을 up된 저 흥겨운 노래를 듣고 싶어요. 그럼 댄스 음악들을 이렇게 설정된 것을 그렇게 우리가 지정해 놓은 것을 들을 수가 있죠. 그렇게 지정해 놓는 게 바로 이 템플릿 설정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바로 이 템플릿. 자, 그래서 선의 특성이라든지 레이어, 블럭 혹은 그 각종 그 스타일들, 제가 여기 그 지정을 적진 않았는데 각종 스타일들, 자, 이런 것들 설정을 해놓고 템플릿 파일로 저장을 해서 내가 쓸 때 바로 이 템플릿 파일을 쓰고요. 자, 얘는 우리가 이제 많이 쓸 거예요. 얘는 지금 당장 이 우리 그 설명 끝나고 뭐 아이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설명할 때 얘네들을 지금 바로 써볼 거예요. 자, 그리고 DWS라고 하는 이 표준 파일이 있어요. 자, 이 표준 파일은 우리 여기 템플릿 파일하고 설정이 비슷해요.
어떤 식으로 비슷하냐면, 자, 각종 설정 값을 각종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을 설정해서 사용하는 게 템플릿이라고 한다면, 여기서 이렇게 설정된 것을 표준 파일에서는 검색을 하는 거예요. 검사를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자, 우리 여기 이 화면에 내가 선을 그리고 원을 그리고 도형을 이렇게 그리는데, 자, 여기서 나는 우리 회사에서는 빨간색만 써요. 빨간색만 써요. 그런데 내가 이 표준 파일로 이렇게 열어서 각종 설정된 템플릿 파일처럼 설정된 그 표준 파일을 내가 열어서 이제 빨간색으로만 그려야 되는데 노란색으로 그린다거나 뭐 파란색으로 그린다거나 흰색으로 그린다거나 그러면 여기 오른쪽 화면 하단에 여기에 표준 파일에 위배됩니다. 딱 이렇게 메시지가 떠요. 난 빨간색으로만 이렇게 설정을 해놨으니까. 혹은 그려진 것도 이 표준 파일로 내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빨간색으로만 그려야 되는데 저기 저기 끝에 흰색으로 조그맣게 그려진 게 있어요. 그러면 제가 어느 어느 부분에까지 그렇게 지정하지는 못하지만 표준 파일에 위배됩니다. 이렇게 얘가 확인을 해줘요. 그래서 우리가 전문적으로 설계하는 사람이 아니면 이 표준 파일은 그렇게 쓰임새는 많지는 않아요. 자, 그리고 DXF. 자, 호환용 파일이에요. 호환용 파일. 호환이라고 하는 거는, 자, A 회사, 우리 타이어를 한번 생각을 해보죠. 타이어. 타이어 회사가 몇 개가 있죠? 뭐 여러 개가 있죠. 일단 한국 타이어, 금호 타이어, 넥센, 그리고 뭐 미쉐린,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회사에서 우리 회사는 사각형으로 만든 그 타이어만 생산을 할 거야. 우리 회사에서는 삼각형으로만 만든 타이어를 생산할 거야. 자, 이렇게 되면 서로 내가 그 타이어라는 그 제품을 살려면, 뭐 내 자동차에 맞는 타이어만 사야겠죠. 어? 이 회사에서는 사각형만 만드니까 이 회사 거는 못 쓰고, 저 회사는 삼각형만 만드니까 못 쓰고. 그럼 내 그 자동차에 들어가는 동그란 타이어, 자, 이것만 우리가 생산하는 회사 것만 사야겠죠. 그런데 타이어 회사들은 다 동그란 걸 만들어요. 자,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내가 이 회사 걸 사든 저 회사 걸 사든, 규격에 맞는, 뭐 예를 들어 18인치라든지 19인치라든지, 자, 이런 규격에 맞는 규격만 맞으면 어느 회사의 제품을 사든 간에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호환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지금은 요새는 컴퓨터 그 프로그램들이 많이 발전을 해서 얘는 좀 덜해요, 그게. 자, 근데 예전에는 캐드에서 이렇게 작업한 거 다른 프로그램에서는 못 열었어요. 그래서 호환할 수 있는, 자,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열 수 있는 파일로 저장을 해서 DXF라고 하는 파일로 저장을 해서 저 다른 파일에서 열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요새는 아예 DWG라고 하는 확장자를 바로 열 수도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서 좀 얘가 쓰임새가 적어지긴 했지만 어쨌든 다른 프로그램하고 이렇게 호환할 수 있는, 자, 확장자고, 자, BAK 백업 파일이에요. 백업 파일. 자, 이제 제가 지금 여기 얘 이름이 프로그램 파일 이름이 드로잉이라고 하는 프로그램 파일 이름을 가졌는데 제가 얘를 저장을 하죠. 저장을 하면 얘는 드로잉 1.dwg라고 하는 파일로 저장이 되겠죠. 기본적인 확장자라고 했으니까. 자, 그런데 그 밑에 드로잉 1.bak라고 하는 백업 파일이 또 하나 생겨요. 똑같은 파일이. 이름도 똑같고 용량도 똑같아요. 저장된 시간도 똑같아요. 다 똑같은데 한 가지 틀린 게 이 확장자만 틀려요. BAK, DWG. 똑같은 파일인데 백업 파일이에요. 백업 파일. 자, 얘 같은 경우에는 그 대신에 우리가 만약에 이 파일을 DWG라고 하는 파일을 지웠다라고 하면 이 확장자만 바꿔주면 돼요. DWG라는, 아니 BAK라고 하는 이 확장자만 DWG로 바꿔주면 돼요. 그러면 똑같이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옵션에서 얘를 사용하겠다, 사용 안 하겠다 이렇게 제어를 해줄 수가 있어요.